여러분 안녕하세요. 윤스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올해 특히 스킨케어 제품들 많이 보여드렸었잖아요. 그 중에서 한 통 싹싹 다 비운 공병들만 모아서 공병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 화장대를 <laughs> 보면은 이제 한 통 다 쓴 것들도 있지만 그냥 한두 번 쓰고 이상하게 손이 안 가서 냅둔 것들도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선택지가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이거를 한 통 다 비웠다라는 건 그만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정말 저의 찐 애정템, 윤스타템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뿅! 먼저 첫 번째는 클리오의 시카 세럼 쿠션입니다. 이거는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었고 올해 좀 메이크업에 약간 소홀했어요. 그래도 뭐 남들이 보기에는 맨날 풀 메이크업을 하고 다니긴 하지만 제 기준에는 원래 베이스도 되게 신경을 되게 많이 썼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좀 마스크 쓰기도 하고 좀 귀찮아서 그냥 쿠션으로 대충 두들기고 이렇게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가을부터 얼마 전까지 진짜 싹싹 긁어 쓴 쿠션은 바로 요거예요. 음, 클리오 쿠션이 이게 장점이 커버력이 진짜 괜찮고 그리고 컬러가 너무 노란기도 아니고 너무 핑크기도 아니고 딱 중간에 적절한 컬러여서 제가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엄청 촉촉해요. 그런데 단점은 촉촉하다 보니까 손찍힘이 있어서 지성이신 분들에게는 추천하고 싶지는 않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양 조절을 잘 못하면 조금 두껍게 발려요. 그래서 그런 장단점이 굉장히 명확한 쿠션이에요. 근데 이제 조금 질려서 다른 거 써보려고요. 아무튼 요거 다 비웠고 그 다음에는 짜잔! 저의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라인 사랑. <laughs> 제가 어, 추천을 진짜 많이 드렸었는데 저 이거 다 썼어요. 이거 시카페어 앰플이고 음, 앰플 있고 크림 있고 슬리핑 팩 있는데 저는 이 셋 중에서 하나만 추천하자면 이 앰플이 가장 효과가 좋았어요. 가장 피부가 좀 뒤집어졌을 때 진정 효과가 눈에 띄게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래서 올해 좀 아토피도 심했고 여러모로 피부가 되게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밤에 요거 듬뿍 발라주고 나, 자면 다음날 피부가 확 울긋불긋한 것도 가라앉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어, 이, 근데 이걸 제가 너무 듬뿍 쓰다 보니까 너무 양이 아쉬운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대용량 없나? 했는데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다음에는 대용량을 사볼 생각이에요. 지금은 이거 제가 원 플러스 원으로 하나 더 쟁여놨거든요. 음, 그래서 그거를 다 쓸 생각입니다. 아무튼 이거 진짜 저의 몇 년째 애정템 추천할게요.
그리고 짜잔! 이것도 저의 몇 년째 애정템이죠. 토리든 세럼이고 요거는 제가 어, 언제지? 봄쯤에 한번 광고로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죠. 근데 그 전에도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었지만 여튼 요거는 수분 팡팡 터지는 굉장히 차갑고 수분력이 가득한 그런 수분 캡슐 터지는 듯한 그런 느낌의 세럼이에요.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는 유분기도 많이 없기 때문에 전 피부 타입에게 추천하고 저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그냥 사계절 다 쓸 세럼 하나 추천한다면 저는 요거 추천하고 싶어요. 그래서 요것도 네, 좀 다 썼네요. 조금 남았긴 하다. 그래서 요것도 싹싹 긁어서 다 썼어요. 그리고 크림! 이거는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입니다. 어, realbarrier. 제가 딱 봐도 엄청 좋아하는 브랜드죠. 어, 저같이 이런 아토피, 건조, 예민, 초예민 이런 피부들에게는 어, 요런 뭔가 스킨케어에 진심인 브랜드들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는 제가 한 달 전에 어, 한번 광고로도 소개를 해서 함께하게 된 크림인데 역시나 너무 마음에 들고 음, 좀 꾸덕해요. 어, 그래서 꾸덕한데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무겁게 얹히는 크림은 아니어서 저는 전 피부 타입이 쓰기 되게 좋은 크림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유분기가 많이 없어요. 어, 그래서 특히 더 수부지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크림입니다. 이것도 역시 다 썼어요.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 있어요. 좋아요. 그리고 폼 클렌징 소개해드릴게요. <laughs> 어, 리얼이죠. 이거는 진짜 어, <laughs> 쓸 때까지 써보겠다. 뭐 거의 이런 정도로 쥐어짰는데 이거는 메이크프렘 제품이고 제가 메이크프렘도 되게 좋아하죠. 이런 저자극, 어, 성분 되게 신경 많이 쓴 이런 브랜드들 저는 진짜 사랑해요. 그래서 메이크프렘에서 어, moisture 클렌징 폼이에요. 굉장히 생크림같이 부드럽고 크리미한 느낌의 저자극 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음, 세정력은 보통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막 클렌징 오일처럼 막 빡빡 막 그 아이 메이크업 다 지워지고 뭐 그런 정도는 당연히 아니에요. 그래서 립앤아이 리무버로 지우고 클렌징 밀크로 지운 다음에 저는 마무리로 요걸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좋은 게, 어, 클렌징을 하고 나서도 되게 촉촉해요. 어, 그래서 특히나 더 마음에 들었던 순하고 촉촉한 크림, 크림 제형의, 어, 클렌징 폼이에요. 이것도 다 썼어요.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마지막이에요. 바로 짜잔! 러쉬의 리햅 샴푸예요. 신선한 페퍼민트 오일과 과일 과즙 음, 그런 느낌이고, 근데 막 엄청 싸한 느낌은 아니고 그냥 제 기준에는 되게 무난무난한 샴푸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원래 샴푸는 그냥 딱히 선호하는 제품이 없고 아무거나 썼었거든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음, 손에 습진이 일어나서 한 몇 달 동안 진짜 고생했어요. <laughs> 저 이번에 진짜 피부 트러블이 장난 아니었는데, 그래서 이게 막 피부과 가서 약을 바르고 해도 아무리 해도 안 낫는 거예요. 그러다가 생각이 든 게 혹시 샴푸 때문 아닐까? 간혹 그 계면활성제나 뭐 이렇게 좀 독한 성분이 손에 묻으면 습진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를 예전에 들었어요. 그래서 혹시나 샴푸 때문일까 싶어서 어, 그 전에는 그냥 마트에서 아무거나 <laughs> 특정 브랜드 이름을 언급하진 않을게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좀, 네, 뭐 그런 마트 샴푸를 썼었는데, 그래서 좀 성분 좋은 샴푸를 써보자 싶어서 러쉬 가서 직원분의 추천을 받아서 사게 된 샴푸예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샴푸를 바꾸고 나서 습진이 싹 사라졌고요. 저의 손 습진의 원인은 샴푸였습니다. 그래서 몇 달 동안 너무 고생했는데 허무하기도 하고 뭐 이제라도 원인을 알아서 다행이긴 하지만 아무튼 저처럼 이런 습진 계속 올라오시는 분들은 어쩌면 샴푸 때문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러쉬 가서 요 샴푸를 썼는데 마음에 들었고, 음, 근데 아무래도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좀 더 뭐 엄청 민트 느낌이라든지 뭐 그런 느낌은 없고, 그리고 좀 머릿결이 이것만 하면 되게 뻣뻣해요. 그래서 반드시 린스도 해줘야 되는. 근데 아마 그만큼 좀 뭐 세정력이나 거품도 잘 나고 뭐 개운하고 이런 정도의 기본 기능에는 굉장히 충실한 샴푸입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지성 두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떡이 아예 안 지는 그런 두피는 아니에요. 그래서 좀 잘못 쓰면은, 어, 되게 좀 금방 떡지고 이런 두피, 머리카락을 갖고 있는데 요 샴푸는 그렇지 않았어요. 그래서 기본 기능에 충실한, 뭐 성분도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잘 썼고 저는 한 통 더 샀어요. 그래서 요거를 마지막으로 추천해볼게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의 찐 추천템들 공병리뷰 쭉 보여드렸고, 어, 앞으로 또 새롭게 비운 제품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모아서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 모두 행복한 겨울 보내세요. 안녕!